안녕하십니까, 렌트마이카의 용이사입니다. 오늘은 수입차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죠. 바로 벤츠의 E클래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벤츠 E클래스를 장기 렌트로 하는 게 유리한지 리스로 하는 게 유리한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견적을 한번 살펴보시겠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게 리스 견적이고요. 왼쪽에 있는 게 리스 견적이고요. 오른쪽이 이제 장기 렌트 견적입니다. 그 차량은 e220d 4MATIC Exclusive 모델이고요. 차량가 7,390만원, 계약기간은 60개월에 보증금 30% 냈을 때 조건입니다. 그러면 자동차세 포함해서 운용 리스로 진행하시게 되면 92만 1,550원, 또 렌트로 똑같이 7,390만원짜리를 5년 진행했을 때 초기 비용 30%, 보증금 30%를 넣으시게 되면 월 109만 2,380원입니다. 이 두 가지가 이제 가격 차이가 나는 거는 이제 이 장기 렌트는 자동차 보험료까지 포함된 금액이고요. 이제 운용 리스는 이제 리스료에다가 자동차세까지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보험료 차이가 좀 있어서 가격 차이가 납니다. 그렇다면 지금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 두 가지 상품을 이용하실 때 어떻게 이용하시면 좋은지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한번 보시면은 장기 렌트 5년 총 금액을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. 109만 2,380원을 이제 60개월로 곱하게 되고 거기에 만기 인수 가격이 2,418만 5천원입니다. 그러면 총 금액이 8,972만 7천원. 리스를 5년 이용하시게 되면은 보험료는 그냥 1년에 100만원 기준으로 책정하겠습니다. 그래서 월 리스료가 아까 92만 1,550원이었고 60개월에 인수 가격을 더하고 보험료를 산정하면 총 금액이 9,292만 7천원이 됩니다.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건 만기 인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지금 선구매 장기 렌트로 이용하시는 게 총 금액에서 한 320만원 정도가 더 저렴합니다. 하지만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. 이제 이 수입차 같은 경우는 5년을 이용하시면 만기 인수하시는 분보다는 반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반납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시면은 장기 렌트는 월 109만 2천원이었고요. 운용 리스는 92만 1,000원에 보험료가 이제 월 100만원으로 치면은 연 100만원으로 치면 월 83,300원 꼴인데요. 그 금액을 더하면 이제 월 리스료는 한 100만 4,850원 정도가 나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장기 렌트와 월 리스료 차이가 87,530원 정도가 나는데요. 이 금액을 60개월로 곱하게 되면 60개월 동안 반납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리스가 월 525만원 정도가 더 저렴합니다.
자, 그렇다면은 내가 만기에 인수를 할 거다. 그러면 장기렌트로 이용하시는 게 더 유리하신 거고요. 아니다, 나는 5년 정도 타면은 차량 교체를 하기 때문에 반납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리스가 유리하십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이 상품에 따라 총 금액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. 렌트마이카를 통해서 자세한 상담을 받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이 직통 상담 전화로 전화를 주시면은 언제든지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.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벤츠 E클래스가 장기렌트로 구매할지 리스로 구매할지 궁금하신 분들은 직통 상담 전화로 꼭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